도박으로 무너진 인생, 혼자 감당하고 계신가요? 카드값, 빚, 독촉 전화. 그 상황, 저희도 겪었습니다. 버티는 게 사는 게 아니라는 거, 저희는 알았습니다. 그래서 우리는 방법을 찾았습니다. 소문 없이 조용하게. 지금은 그 결과를 공유하려 합니다. 이 영상이 눈에 들어왔다면 지금이 바꿀 마지막 기회일 수도 있습니다. 연락은 강요하지 않겠습니다. 다만 진심이시라면 저희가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. 이오스 일, 이 점 삼, 사 점 오 엔트리 파워볼 사다리 피비지 파워볼 앤 파워볼 사다리 동행 파워 사다리 엠지엠 홀짝별 다리슬로 짝업 텔레그램 앳 브이브이엠 아이엔에이브이브이.